진짜 나는 요즘에 딱 그렇게 생각해. 다찌는 그냥 무적이고 신이야. 하... 뭐가 달라 진짜. 신처럼 그냥 없던 일로 만들어버리는 게 다찌인데. <laughs> 너무 하는구만. 다들 반갑습니다. 전판 게임 시작했으면 승률 진짜 좋았을 텐데. 반격 그냥 돌리면은 너무 편해가지고. 나보리 갔으면은 이제 나보리 얼심까지 찍으니까
こにいること、それを目印に回っていた。
까비.
いつか巡る春風に目をそらしていた。確かな世界の中で私の色だけ曖昧で流されてはまた揺れて、本当の色はどこにあるかな。いつか見てた夢のひとひら、気づかないふりをしてきたけど、君がくれたそんな想いが心の奥で咲くよ。
미드 트페 같다.
溢れ出した君の歌、心を染めた夢になびく君の横顔にさ、聞こえてきた君の歌、忘れないから。目的地なんてまだなくても行こうよ。
요즘 뭔가 제이스 또 그냥 방관템틀이 좀 탐나는 것 같아, 탑으로도. 아, 뭐야, 스카너 사는데, 아. 스카너 삶이 그냥 Kennen 박을걸. 내가 쓰던가. 아, 하긴 내가 트페 있었어가지고. <laughs> 맞아. 반갑습니다, 형님.
この空の下、いつか見てた夢のひとひら、弱くて少し遠ざけたけど君と入れた巡る時間がそっと背中を押すよ。きっとどこにいたってさ、探し続けてくよ。
오랜만에 뭔가 사오픽에 보띠가 같네.
もうここにあるから、いつだってどこだって君の見る空があるなら孤独に染め
아, 첫판 이겼으면 좋겠다. 음. 아, 닿지 않았으면 전판 웬만하면 이겼을 텐데. 아쉽구만. 이 판은 좀 불리해 보인다 많이.
で滲んで見えた。
다른 애들이었으면 이런 거 그냥 다 했을 텐데.
もう行かなくちゃ、繋いだ手を離すよ。溢れ出した君の歌、私の色が愛しさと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어. <laughs> 음... 이거 그냥.